좋은 거는 아 진짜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. 이런 기분 나쁜 거는 말투, 아 내가 니보다 점 잘 보겠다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. 그래, 주작이라고 믿고 싶으면 그렇게 믿고 나중에 점 한번 봐보랐으면 좋겠다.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면은 내가 선물 들고 찾아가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수정궁 선녀애기씨입니다.
저희 구독자가 만 명이 넘었어요.
네.
어떠세요?
무서워요.
무서워요? 왜요?
이런 관심을 태어나서 처음 받아봤어요.
아, <laughs> 혹시, 혹시 댓글 이런 거 보세요?
<laughs> 댓글 다 보죠.
아, 다 봐요?
응. 영상은 안 보더라도 댓글은 봐요.
댓글은 봐요.
응.
댓글 중에 뭐 좀 좋은 거, 안 좋은 거 뭐 이런 거 얘기한다면.
좋은 거는 아 진짜 잘 맞추시는 것 같아요. 이런, 이런 거는 데, 기분이 좋은데 기분 나쁜 거는 말투 이런 거 얘기하거나 아 내가 니보다 점 잘 보겠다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.
안 좋은 댓글 읽을 때는 어떤 기분이 어떠세요?
솔직하게 말해도 되나?
어,
<laughs> 그래, 주작이라고 믿고 싶으면 그렇게 믿고 나중에 점 한번 봐보랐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이런 말 못할 텐데.
음, 그 동자가 실리셨을 때의 말투가 변하시잖아요.
응.
그 말투 갖다가 뭐라고 하는데
맞아. <laughs>
예, 동자 선생님 잠깐 모셔가지고 좀 물어볼 수 있나요, 제가?
동자님?
네. 이번에 만명 되셨기, 되신 것도 축하드리고 저희도 기념하려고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.
응. 응.
이 안에 포춘 쿠키처럼 저, 저희가 대신 이제 점사를 봐드리는 거예요.
아, 진짜?
네, 제, 네, 재미로 한번 봐보세요.
응. 우와. 하나만 골라요?
음, 네, 마음에 드는 거 한 뭐 두어 개 고르셔도 돼요.
음, 이거. 어, 이거 없어. 진짜 없어. 음. 있어. 오. 노력한 만큼 잘 될 거야.
오? 오. <laughs>
나 진짜 잘 뽑았는데?
백만 가자.
<laughs> 응.
선물 마음에 드세요?
하나만 더 먹어볼까?
네.
하나만 더. 이거. 잘 됐고, 잘하고 있고, 잘 될 거야.
음.
다 잘 된대. 이거 다 좋은 것만 있는 거 아니야?
앞으로 어떻게 잘 해주실 거예요?
응. 왜냐면 내가 전발 잘 보니까 내 이거 목소리 이거 말투 싫으면 보지 말으래. 어떡해. 목소리가 이런데 어떡해. 싫으면 어쩔 수 없지. 나도 당연히 나도 나 좋다는 사람이 좋고 그럼 더 잘해주고 싶은데 나 싫다는 사람은 안 해주고 싶어.
그래도 이제 만 명의 구독자분이 계시니까 구독자분들한테 어, 좀 얘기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아니 뭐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그냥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음.